오월 칠일 부활절 제오 주 주일을 위한 말씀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일 절부터 육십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을 가지고 반복되는 대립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일성서 일과는 이전에 말씀 나눔 했던 내용들을 상기시켜주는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주일성서 일과 중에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부터 십 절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은 앞서 사월 구일 날 말씀 나눔으로 같이 이야기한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된 상황에 대한 묘사가 가장 자세하게 언급되어 있는 성경입니다. 원 성경인 시편 구절만이 아니라 이사야서의 구절까지 인용을 해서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된 사건에 대해서 풍부하게 묘사하고 의미를 찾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내용을 다루지는 않고 소개만 이렇게 하고 간단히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주일성서 일과 중에 사도행전은 오십오 절부터 육십 절까지로 되어 있는데 내용 이해를 위해서 좀 더 앞부분인 오십일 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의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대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스데반이 설교한 내용이고요. 이 설교를 통해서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임을 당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이 부분을 읽으며 지난 사월 이십삼일 날 말씀 나눔을 한 내용이 떠올랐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말씀을 소개하였는데 오순절에 베드로가 설교를 하였고 이 설교를 통해 삼천 명의 회중이 세례를 받았죠. 오늘 그 부분에 특별히 두 부분을 오늘의 본문들과 비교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 두 내용이 거의 비슷한 맥락에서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서 베드로가 한 설교의 핵심은 너희가 예수를 죽였다는 내용이었죠. 이 장 삼십육 절에 언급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지금 스데반도 똑같은 설교를 하고 있는 것이죠. 칠 장 오십이 절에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말함으로 예수를 죽인 사실을 상기시켰습니다. 이에 대한 회중의 반응이 이전 사월 이십삼일 본문에서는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 마음에 찔려 우리가 어찌할꼬 물었죠. 그들의 마음의 찔림은 그들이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한 부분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늘 본문 상황에서도 마음에 찔려 라는 똑같은 단어가 썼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반응이 이를 간다고 했어요. 둘 다 마음에 찔림이 있는데 한쪽에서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는 참회의 자세를 보이는 반면 지금 오늘 본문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의 마음에서 찔림은 오히려 이를 갈게 되는 악독한 마음이 강화되는 것입니다. 요 정도에서 끝나도 지금 마음이 부글부글한데 여기다가 스데반이 기름을 붓죠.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보라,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이 말이 왜 이렇게 자극이 됐을까? 너희가 예수를 죽였다고 했는데 그 죽인 예수가 지금 하나님 옆에 계시다고 하니 이거야말로 굉장히 큰 자극이겠죠. 이 자극에 대해서 더 이상 참지 못하고 회중은 일련의 반응을 보입니다. 오십칠 절부터 오십팔 절 내용을 보면 소리를 지르고 귀를 막고 스데반에게 달려들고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치는 이 일련의 과정을 보입니다. 처음에 제목을 역사의 반복이라고 할까 싶을 정도로 이 극단적인 대립은 항상 반복이 되어 오고 있습니다. 진리를 옹호하는 사람과 진리를 거부하는 사람의 대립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도 결과적으로 예수님을 옹호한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라고 외쳤던 사람들로 나뉘었습니다.
지금 그 예수를 죽인 점에 대해서 다시 상기를 할 때에도 똑같이 우리가 잘못했구나 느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저런 말도 안 되는 감정 건드리는 이야기를 하다니 하면서 매우 불쾌해 여기고 결과적으로 살인이라는 그들 입장에서는 즉결 심판, 타당한 결과라고 말은 하겠지만 살인이라는 것을 공모하는 상황까지 다시 벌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만 죽은 것이 아니라 스데반도 죽는 것이고, 많은 역사가 참된 정의가 이렇게 무참히 짓밟히는 현실을 자주 목격합니다. 그리고 그 현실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양심의 찔림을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오히려 그 상황에 동조하여서 자신의 이득을 취하는 사람들 여전히 존재하는 것이죠. 이 대립각이 늘 반복되고 지금이라고 예외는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더라도 반대편이 없어지지는 않는다는 점 또한 명심하고 직시해야 될 부분이겠습니다. 오늘 주일성서 일과 중에 요한복음 십사 장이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나와 있는데 오늘 저는 십 절부터 십사 절을 같이 읽으려고 합니다. 이 내용은 지난 사월 이십삼일 말씀 나눔에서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나와 있는 내용과 관련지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본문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는 우리가 어찌할꼬 하는 회중을 향하여 베드로가 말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고 이야기를 했죠. 오늘 이 요한복음 십사 장도 그런 부분이 관련되어 있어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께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여기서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두 번 반복되어서 나옵니다. 그 정도로 중요하다는 것이죠. 자칫 앞뒤 문맥을 충분히 읽지 않으면 오해할 수 있는 본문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기만 하면 그것을 예수가 대신 행해준다는 맥락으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바를 예수의 이름을 걸고 구하기만 하면 성취될 수 있다고 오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앞뒤 본문을 통해서 이해하다 보면 이 예수의 이름으로 구한다는 것이 그런 맥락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두 구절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십 절에 보면 내가 하는 말은 다 스스로 하는 게 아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말을 대신하시는 것으로 이야기하셨습니다. 또 십이 절에 보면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심지어는 그보다 큰 일도 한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지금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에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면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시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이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아무거나 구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예수와 충분히 교류한 상태에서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미 내가 어떤 것을 구할지에 대해서 마음에 정해진 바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과 늘 함께 계실 때 본인 스스로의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마음에 품어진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나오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과 하나님과 충분히 교류한다면 무엇이든지 구하는 그 내용들이 나에게서 스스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예수께서 행하셨던 일들과 동일한 결의 이야기들이 나온다는 것이죠. 그런 간구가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의 이름으로 구한다는 것을 생각할 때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구하는 방법으로서 예수의 이름을 언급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구해질 것들이 정돈이 된다는 생각을 해야겠습니다. 그냥 구할 때는 우리는 정말 구할 것이 많죠. 별의별 것들을 구할 것이 많은데 그 많은 것 중에 예수의 이름으로 구할 것들을 다시 생각해 본다면 상당 부분들은 걸러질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의 이름으로 구할 것들이 아닌 것이죠. 이 과정이 잘 이루어진다면 지금 이렇게 반복되는 대립각, 진리를 인정하지 않고 진리를 묵살하는 말도 안 되는 역사가 되풀이되는 이 부분을 바로잡는데 우리가 조금이나마 한 몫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는 훈련을 꾸준히 해나가도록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사도행전 칠 장 스데반의 설교의 결과들을 살펴보면서 베드로가 설교했던 상황과 대비하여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이들이 있는가 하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큰 소리 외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 주변에도 진리를 따르고자 하는 사람들과 진리를 묵살하려고 하는 부류를 대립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더 큰 어려움은 우리 안에 이러한 두 가지의 마음이 공존한다는 사실이겠습니다. 이 혼란한 마음, 진리를 따르고자 하는 나의 마음의 부분과 진리가 희생되는 것을 오히려 편승하는 나의 마음, 이 두 부분을 우리가 직면하며 우리가 어떤 길로 서야 할지를 생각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자세가 올바로 선다면 이러한 부분들이 정돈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를 예수 이름으로 구하는 바람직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